레벨 이 이백오십 페이지 리뷰 테스트 이의 십 번과 십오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중 must의 쓰임이 다른 것을 고르세요. Must는 두 가지 의미로 쓰일 수 있습니다. 해야만 한다. 그리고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. 자, 일 번. It must be Jenny's dress. 그것은 제니의 드레스임이 틀림없어. 이 번의 의미로 쓰였고요. His story must be true. 그의 이야기는 진실임에 틀림없어. 이 번입니다. Mike never tells a lie. He must be honest. 마이크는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아. 그는 정직함에 틀림이 없어. Can you see the sign? 그 표지판 봤어? You must not swim here. 넌 여기에서 수영을 하면 안 돼. 해야만 한다의 must고 부정문 하면 안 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. She got a perfect score on the test. She must be happy. 그녀는 시험에서 완벽한 점수를 받았어. 그녀는 행복함에 틀림이 없어. 그래서 다른 의미인 사 번이 정답입니다. 십오 번. You must not read this book. 해야만 한다의 must이고요. not이 들어가면서 강한 부정의 의미가 되었습니다. 여기 이 책을 읽으면 안 돼. Don't read this book. 이 책을 읽으면 안 돼. 명령문의 부정문으로 사용이 되면서 여기에도 강한 부정으로 해석이 되겠습니다. May I speak to John? 존과 얘기해도 될까요? Can I speak to John? May와 can은 둘 다 허락의 의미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Shall we go to the movies? Let's go to the movies. Shall we? Let's. 뭐뭐 하자, 뭐뭐 할까 란 같은 의미입니다. You don't have to look for the book. 너는 그 책을 찾을 필요가 없어. 뭐뭐 할 필요가 없어. Don't have to와 같은 의미로 쓰이는 것들 또 있었지요. Don't need to 그리고 need not이 있습니다. 하지만 must not은 하지 마 하는 강한 부정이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는 것과 해서 안 되는 것은 의미상의 차이가 있어서 같은 문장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She's able to fix my bike. Be able to와 can은 같은 의미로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